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우리 식생활의 중심인 건강한 밥, 즉 탄수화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전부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참 많이 다루었었는데 우리 식생활의 주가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 번 언급이 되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 치병 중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탄수화물과 또 나쁜 탄수화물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왜 이 탄수화물을 가려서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암을 자연치유로 치료하고 계시거나 어, 병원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건강한 탄수화물 섭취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에너지 공급인데, 어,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이고 암 치료 중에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죠. 그래서 건강한 탄수화물의 충분한 섭취가 필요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체중 관리입니다. 어, 외국에서는 캐헥시아라고 이야기하고 한국에서는 애각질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요. 캐헥시아는 칼로리를 보충해도 극심한 체중 감소와 근육이 소모되는 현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런 증상은 치료의 효과를 감소시키고 또 생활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탄수화물은 필요한 칼로리와 영양소를 제공해서 암을 치료하면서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세 번째로는 면역 시스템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식단, 특히 다양한 곡류, 과일, 채소 등에서 얻을 수 있는 이 복합 탄수화물은 항산화제와 식이섬유, 그 이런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해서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강화된 면역만으로도 암세포와 싸우는 힘을 주니까요. 자연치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면역 시스템을 강화, 유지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잘 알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혈당 관리입니다. 네, 이런 말이 있죠. 암세포는 당을 먹고 자란다. 네, 최근에는 여러 연구에서 지방산을 흡수한다 와 같은 이런 다른 의견에 대한 소식도 있지만, 아무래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암세포가 당을 흡수해서 암세포의 성장을 유도한다는 이야기가 있다 보니까 조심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도록 하는 동시에 에너지 공급에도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네, 그렇다면 건강한 탄수화물과 나쁜 탄수화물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나쁜 밥에 속하는 탄수화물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혈당을 높이는 탄수화물입니다. 단순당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단당류는 소화 흡수가 빠르고 혈당을 급상승시키고 인슐린을 과다 분비시킵니다. 추가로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고 체내에 쌓여 지방으로 축적되면서 당뇨, 비만, 또 심장병을 유발시키죠.
우리 암환우님들이 고민하시는 암세포 성장에 또 기여를 한다고 하는 부분도 이 부분에 속합니다. 주로 백미, 뭐 하얀 밀가루, 또 밀가루를 이용해서 만든 면 종류들, 또 가래떡, 뭐 식빵, 파스타, 라면, 또 당이 들어간 음료수가 있습니다. 요즘 그 젊은 층에서 탕후루라고 해서 과일에 설탕물을 입힌 그 군것질 과자도 있더라고요. 뭐 사실 젊은 사람이야 아직은 혈당 관리가 뭐 원활히 되기 때문에 가끔씩 군것질 해도 당장에 큰일이 나지는 않겠지만 나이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인슐린 조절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그때는 이런 당류 하나에도 금방금방 몸이 반응을 해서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암치병을 하시는 환우님들의 경우에는 당이 많이 들어간 과일도 사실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몸에 좋은 탄수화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복합 탄수화물이라고 하고 다당류라고도 하는데요. 어, 소화 흡수를 느리게 하기 때문에 혈당을 원만하게 상승시키고 그래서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분비되면서 결과적으로 에너지만 올리고 체내에는 쌓이지 않고 배출이 되는 것이 어, 좋은 탄수화물의 장점입니다. 어, 건강한 탄수화물의 종류에는요, 현미, 그리고 잡곡밥, 또 통밀빵, 또 메밀, 귀리, 뭐 고구마, 두부, 어, 이 두부와 같은 콩으로 만든 음식, 또 당분이 낮은 과일, 또 견과류가 이에 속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현미밥을 드시면 설사를 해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요. 근데 저희 남편도 그런 체질이에요. 워낙 위장이 약하다 보니까 현미밥을 먹으면 소화를 잘 못하더라고요. 사실 그 이유는 현미가 그 까슬까슬하고 식감이 거친 데다가 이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장이 약한 편이라면 현미로 밥을 지을 때 물에 더 오랫동안 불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전날 주무시기 전에 현미를 불려놨다가 다음날 아침에 밥을 지으면 소화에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포도당이 암을 키우는 원인이라고 단정짓고 저탄고지만을 지향하시면서 완전히 탄수화물을 차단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사람의 몸에서 포도당은 절반 이상이 뇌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부족하게 되면 뇌 기능 이상이나 장기 혹은 근육의 기능 이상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 그 저희 어머님이 저탄고지를 시작하시고 그만두었던 계기가 그 몸의 면역력 저하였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탄수화물로 몸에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하시고 또 운동과 병행되는 이런 건강요법들로 하루하루 더 치유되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